친구와 혹시 언쟁으로 개싸움 해본 적 없으세요? 아, 물론 이제 처음엔 대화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상대방이 생각을 바꾸지 않아요. 안 보고 사는 사람의 종류는 대부분 대화가 안 통해서 아닙니까? 생각이 전혀 다른 사람과 어떻게 하면 소통할 수 있지?
김미경의 북드라마.
이 어른의 문답법이라는 이 책에 쏟아진 찬사는 되게 특이해요. 다 반성문이야. <laughs> 반성도 예를 들면 이기적 유전자 책 알아요? 그 저자도 여기다 반성문 써서 제출하셨습니다. <laughs> 너무 웃긴 거야. 어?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잡지인데? 스캡틱이라고. 어, 이거 과학 잡지거든요. 거기 편집장도 반성문 썼습니다. 읽어드릴까요? 이기적 유전자의 저자 리처드 도킨스는 이렇게 만들어, 말했습니다. 이 책은 원활하게 논의하고 상대를 회유하고 부드럽게 설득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자습서다. 저자 피터와 제임스 역시 대화하면서 많은 실수를 저질렀음을 인정하고 있다. 나도 이 책을 읽고 나서야 내가 얼마나 잘못 말하고 있었는지 깨달았다. 모든 사람이 이 책을 읽는다면 세상은 지금보다 좋아질 거다. 또 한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대화 토론이라면 알 만큼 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 책을 읽고 그 생각이 틀렸음을 깨달았다. 내가 아는 건 논쟁과 언쟁이었다. 스탠퍼드 대학 생물학과 교수님은 이렇게 얘기했네요. 이 책을 통해 견해가 엇갈리는 상대방과 원활히 대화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어, 스캡틱 편집장 마이클 셔머는 나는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대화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가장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기법을 훌륭히 집약해 놓은 이 책을 내가 좀 더 일찍 접했더라면 실패한 많은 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이다. 저자는 피터 버고지언 그리고 제임스 린지, 한 분은 철학과 교수시고요. 또 한 분은 수학 박사시고. 친구와 혹시 언쟁으로 개싸움 해본 적 없으세요? <laughs> 우리는 개싸움이라고 하는데, 아, 물론 이제 처음엔 대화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상대방이 생각을 바꾸지 않아요. 이쪽도 자기 입장과 논리가 있고 이쪽도 자기 입장과 논리가 있어. 그럼 결국은 서로 어떻게 돼요? 이제 막 서로 언쟁을 벌이게 되겠죠. 왜? 내 뜻을 관철시켜야 되니까. 그러다가 결국 어, 안 보고 살자. <laughs> 뭐 이렇게 하고. 안 보고 사는 사람의 종류는 대부분 대화가 안 통해서 아닙니까? 그죠? 프롤로그에 이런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생각이 전혀 다른 사람과 어떻게 하면 소통할 수 있지? 우리는 요즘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과는 아예 대화를 잘 나누지도 않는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를 이 책에 써놨어요. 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적극적 우대 조치라는 정책을 놓고 서로 토론한 거예요. 나도 이거에 대해서 토론한 본 적이 있어서 이게 딱 끌렸습니다. 적극적 우대 조치가 뭐냐면 오랫동안 소외된 집단에게 어드밴티지를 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적극적 우대 조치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말합니다. 참 적극적 조치가 공정하다는 걸 절대 인정 안 하시네요. 공정하지 않으니까 그러죠. 누구한테 공정해요 그게? 말했잖아요. 오랫동안 소외됐던 집단, 아프리카계 미국인처럼 그런 사람들은 시작부터 불리하지 않아요? 우리가 누렸던 기회를 똑같이 누리지 못했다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왜 결과를 인위적으로 바꿔야 하죠? 정말 똑같은 말만 계속 하시네요. 같은 미국인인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으니까요. 그 사람들처럼 고생을 안 해봤으니까 아실 리가 없죠.
좋은 학교 나오셨잖아요, 당신은. 그러니까 날마다 그 사람들이 겪는 문제를 손톱만큼이나 겪어봤겠어요. 적극적 우대 조치가 과거에 행해진 불의를 바로잡는 수단이 된다는 근거가 뭐가 있습니까? 근거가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당연히 옳은 일이니까요, 이건. 근거는 없지만 옳다고 철석같이 믿으신다는 거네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듣고 있습니다. 어떻게 근거도 없이 그렇게 믿음이 확고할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제가. 어, 짜증난다, 진짜. 당신 학생 가르치는 교수 맞으세요? 짜증난다니 유감입니다. 그렇게 간단한 질문에 그렇게 짜증이 나시는 걸 보니 본인 생각을 변호하기가 쉽지 않으신 모양이군요. 아니 교수님, 교수님이 학생들한테 도대체 뭘 가르치세요? 당신 제 학생 아니시잖아요. 이제 이제 유치찬란까지. 그리고 그렇게 화내지 마십시오. 완전 꼴통이시네, 이 양반. 우리 다시 얘기하지 맙시다. 남 얘기 같지 않은 거죠. 왜 이 정책이라든지 정치라든지 종교 믿음에 관련된 신념에 관련된 건요, 사람들이 대부분 다 언쟁으로 갑니다. 왜? 처음부터 굽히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신념 대 신념이 강한 사람은 엄청 부딪히죠. 예를 들면은 엠비티아이 같은 데나 성격에서도 보면 성격이 강한 사람과 강한 사람은 계속 싸워요. 근데 성격이 강한 사람과 강한 사람이 되게 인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념을 주장을 하니까요. 그런 사람은 잃으면 엄청 손해죠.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이, 이분이 이제 이, 이 책을 쓰신 교수님이, 철학가 교수님이 이 책을, 이 대화를 분석을 해본 거예요. 일단 피터라는 사람, 교수님입니다. 제 학생 아니잖아요. 그거 화내지 마십시오. 이분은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는다. 짜증나게 실제로 굴었고 꼴통짓을 했다. 맞다. 그 짧은 대화 기간 중, 중에 상대방을 약간 무시하면서 네가 뭘 알아? 너 근거를 대봐. 너 근거 없이 주장하는 거지. 옳은 일이라고 믿는 거? 그거 그냥 너 믿는 거야. 너 근거도 없어. 이렇게 약 올렸잖아요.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첫 마디에 하지만 이렇게 시작했어요. 또 주제를 맘대로 바꿨고 묻는 말에 대답도 제대로 안 했고, 이 피터 교수는 상대방을 눌러 이기고 상대방이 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을 드러내서 망신을 주겠다는 목표를 마음에 갖고 있었어요. 상대방이 모를 리가 없죠. 그걸 추구하느라 여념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대화가 엉망이 됐고 생산적인 대화를 나눌 기회조차 없어졌고. 이 피터 교수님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대화한 사람 주인공 누군지 아세요? 본인 얘기한 거예요. 자기도 그랬다. 여러분은 종교관도 다르고 정치관도 다르고 가치관이 다른 사람 옆자리에 있지 않아요? 회사에? 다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과 매끄럽게 대화를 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이 어려운 일입니다, 솔직히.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정치 얘기 금지, 가치관 얘기 금지, 종교 얘기 금지. 나중에 금지하는 게 너무 많아서 어떤 것까지 금지하냐 하면 성격 다른 사람과도 대화 금지. 상대방과 대화할 줄 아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요즘에. 그러다 보니까 진짜 아예 대화를 피하는 사람들도 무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뭐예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을 피하다 보면 몇 명 안 남아요. 갈수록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경쟁력이 말이 안 통하는 사람과 관계 맺고 대화를 만들어 나가는 게 엄청 큰 경쟁력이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화란 무엇인가 정의를 내렸어요. 원래 대화란 본래 협업이다. 다른 사람의 믿음을 들어주고 나의 믿음을 그가 들어주면서 서로 다른 믿음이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에게 배움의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대화는 협업이다라고 임하는 것 자체가 대화에 임하는 첫 번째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책에는 서른여섯 가지 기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건 기본이 일 장이고요. 초급, 중급, 상급. 교수님 나와. 이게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있는데 일 장은 기본이고 이 장은 초급 과정, 삼 장은 중급 과정, 사 장은 상급 과정도 있어. 그리고 전문가 과정도 있어. <laughs> 여기에 달인 과정도 있어. 달인 과정. 진심이 느껴지는 목차 아니에요, 이거? 수준을 우리 각자 알 수가 없으니 우리 기본을 한번 독파해 봅시다. 그럼 어? 품격 있는 대화를 위한 일곱 가지 원리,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먼저 얘기를 좀 해봅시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대화의 목표를 인식하는 게 중요하답니다. 나는 왜 이 대화를 하지? 그다음 두 번째는 협력 관계를 조성해야 된대. 너와 나는 협력 관계야. 파트너야. 협력 파트너. 그다음 세 번째는 라포 형성. 이건 많이 아실 거예요. 공감대 형성을 어떻게 빠르게 할 것이냐. 네 번째는 상대방의 말 듣기. 말을 줄이고 더 많이 듣는 연습이 되게 어렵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는지 이 방법이 되게 독특했어요. 그 다음에 내 안에 메신저 잠재우기. 내가 생각하는 진실을 절대 전달하지 마라. 여섯 번째, 상대방의 의도는 생각보다 선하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덜 나쁜 놈이다. <laughs> 그건 거죠. 그렇게 나쁘지 않아. 알고 보면. 그 다음에 대화를 끝낼 시점 판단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요 일곱 가지거든요. 이것도 기본도 어려워. <laughs> 쉬운 거 아니야. 한번 해봅시다. 예의 있는 대화의 기본은 한마디로 상대를 적이 아니라 협력 상대로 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목표를 인식하는 건데요. 제일 먼저 대화할 때 필요한 건 내가 이 대화를 하는 이유가 뭐지? 나는 이 대화에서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지? 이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의견 일치까지는 못하더라도 서로의 견해를 이해하려고 하는 거, 서로 배우는 거, 음, 힘을 합쳐서 진실을 모색해보는 거, 과연 너랑 나랑 진짜 하려고 싶은 얘기가 뭐지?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개입해서 그냥 이해해 주는 거, 아니면 그 사람이 그냥 어, 이 사람 되게 괜찮은 사람이야 정도만 얻어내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목표 유형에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죠. 나를 이해하기도 하고 서로한테 배우고 진실 찾고 감탄시키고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그냥 살짝 이미지만 좋게 보여주고 여러 가지 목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목표 의식을 분명히 하고 나면 대화를 풀어가는 게 훨씬 더 쉬워진답니다. 의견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네 머릿속을 뜯어 고치고 말리라 이렇게 했다가는 다 뜯어지는 거죠.
머리를 뜯어 고치려다가 머리를 뜯는 수가 있다. 어? 재밌다 이거. 할수록 재밌네. 아, 나와 전혀 종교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둘이 만났을 때 협력관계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너는 그 종교를 어떻게 갖게 됐어? 아, 그런 점에서 빠져들었구나. 아, 너한테 참 위로가 됐겠네, 그 종교가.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면 그냥 걔는 자기 얘기 실컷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종교 얘기를? 어? 그냥 들어주고 끄덕끄덕. 내 건 틀리고 니께 맞다를 해야 대화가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거기 있는 채로 그대로 얘 대화를 들어주면 되는 거죠. 아, 내가 이걸 못했어, 우리 언니랑. 피터의 스승 프랭크 웨슬리 포틀랜드 주립대학 심리학 교수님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수행한 연구가 있대요. 이게 우리나라 연구예요. 왜냐면 우리나라가 한국 전쟁 때 북한군에 잡힌 미군 포로가 되게 많았대요. 근데 일부가 북한행을 탁, 택했다는 거야. 아주 일부가. 근데 아니 미국으로 돌아오면 좋지 왜 북한을 갔어? 미국, 미군 포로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조사를 했대요. 이유를 분석을 하는 연구를 했더니 북한행을 택한 미군은 거의 전부 같은 훈련소 출신이었던 거예요. 그 훈련소에서만 유독 미군으로 돌아가지 않고 미, 미국으로 가지 않고 북한으로 가겠다고 사인을 한 거예요. 정신교육을 심하, 그러니까 굉장히 강하게 한 훈련소였는데 북한 사람은 잔악무도한 야만인이고 미국을 경멸하며 미국을 괴멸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다고 배운 거예요. 그 훈련소에서 이 미군들이. 근데 막상 북한군들이 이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던 거와 갑자기 너무 다르니까 머릿속에 주입된 지식이 산산이 부서지면서 오히려 북한 사람에 대해서 특별히 교육을 받지 않았거나 덜 편향된 교육을 받은 군인들보다 높은 비율로 북한행을 택했대요. 자기가 알았던 사실과 너무 다르다라는 이유로. 이 교수님이 낸 결론이 뭐였냐면 나한테 되게 안티한 사람 생각을 급격히 바꾸고 싶다면 상대방에게 호의와 공감과 연민을 보여주는 게 유일하다. 그러면 사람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협력적 사고로 이기는 대화를 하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는 대화를 해라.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이기는 대화가 아니고 이해하는 대화를 해라. 그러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해야 될 말이 그 말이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어요? 어떤 계기로 그 사람을 만났나요? 어떤 계기로 그런 생각을 하셨나요? 이렇게 상대방의 사고를 따라가면 술술술술 분대네. 불어. 이렇게 했을 경우 이런 사고, 협력적 사고를 바탕에 두면 최악의 결과라고 해봤자 아, 정말 지독한 이야기를 들어주는 게 다랍니다. <laughs> 그러네요. 최악의 결과라고 해봤자 재미없는 얘기 들어주는 거 정도네요.
라포 형성이 아시죠, 여러분? 친근감입니다. 한 일, 이 분 내에 되게 빠르게 친근감을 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얘기를 할까 하는 거죠. 이 라포라면 또 내 선수네. 제가 이거 되게 잘해요. 그래서 그 제가 김미경 티비에서 북토크 진짜 많이 하잖아요. 새로 오는 저자들, 어, 우리 여기 다 알 거예요. 나랑 대화 한 한 시간 하면 되게 친해져서 <laughs> 가거든요. 그리고 안 했던 얘기 막 술술 불고, 어, 너무 편안하다라는 얘기를, 어, 난 영어를 못하는데 외국인조차예요. 그죠? 너무 편했다고. 이제 그게 라포를 형성하는 힘이거든요. 제가 하는 방법은 뭐냐면 그 사람이 되게 자랑하고 싶은 이야기를 미리 인터넷에서 막 읽고 그 얘기를 탁 던져서 그 사람이 그게 말이에요 이렇게 막 자랑하게 만들어요. 사람은요, 자랑하고 나면 미안해서 계속 나한테 잘해줘요. <laughs> 네 번째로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거죠. 말할 차례를 양보하면 된대요. 어, 뭐 이렇게 뭐지? 아, 이게 둘이 말이 부딪힐 때 있잖아. 이거 접촉사고 날 때 있잖아. 말에 접촉사고. 그게 말이야. 근데 그랬을 때 어떡하냐. 아, 네네. 먼저 말씀하세요. 여러분, 먼저 말씀하세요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근데 왜 말 딱 부딪혔을 때 지가 고말 시작하지 말고 먼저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상대방의 특정 단어가 생각하지 않아서 버벅거릴 때, 어, 그러니까 그게, 아우, 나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네. 아, 그게 뭐였더라. 그럴 때 딴 얘기로 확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차선 가로채신 거죠. 아, 마무리 짓지 말고 정적을 메우지 말고 그냥 기다려라. 이거 나도 반성했어요. 대화 중에 정적은 각자 찬찬히 생각하는데 꼭 필요하다. 굳이 조급하게 정적을 메꾸지 않도록 하자. 정적을 자꾸 메우다 보면 사람이 대화를 따라오는데 허덕허덕한대요. 왜 정적이 중요하냐면 끝까지 그 사람에게 말의 기회를 양보한다라는 의미가 있답니다. 그가 말이 끊겼을 때는. 사람이 정적이 있을 때 내가 말을 자꾸 가로채면 그도 어때요? 안 뺏기기 <laughs> 위해서 계속 정적을 메꾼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이게 언쟁으로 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내 안에 메신저 잠재우기. 아, 이것도 내가 문제야. 뭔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이게 내가 강사라서 그래. 이게 메시지 전달을 해야 되는 식으로 삼십 년을 살아보니까 집에서도 그렇게 메시지, 메시지를 전달하네? 그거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집에서. 메시지는 일방적으로 전달되는 정보. 그 메신저들은 무엇인가 굳게 신봉한대요. 그리고 상대방이 자신의 메시지를 귀 기울여 듣고 결국 생각을 바꾸리라 착각한답니다. 어. 메시지 하지 마. 강의할 때 빼놓고는 하지 마, 하지 마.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 잠깐. 메시지 전달과 진정한 대화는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메신저가 되지 말고 대화를 하는 사람이 되라. 여섯 번째는 상대방의 의도를 좀 파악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들은 상대방의 의도가 나쁘다라는 추측을 우리는 되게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잘못된 추측만 해. 저 사람은 이걸 잘 모를 거야. 저 사람은 이걸 오해하고 있을 거야. 쟤는 잘못 판단하고 있어. 이런 식의 어떤 의도를 우리가 추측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추측에 의해서 대화를 끌어가는 거예요. 그런 추측에 의해서. 근데 만약에 정말 대화할 때 상대방의 의도가 나쁘다는 의심이 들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궁금증을 푼다는 자세로 접근하랍니다. 어, 제가 모르는 걸 좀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실래요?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의도를 추론하고 나서 계속 의심하면 대화가 안 되는 거죠. 상대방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내 마음이 얘를 대화 파트너로 생각을 안 하는 거죠. 한 가지 이분이 추천합니다. 상대방의 의도를 꼭 추측해야겠다면 딱 하나만 해보자. 상대방의 의도는 내 생각보다 더 좋으리라는 추측이다. 자, 대화를 끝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마무리를 하지 말랍니다. 마무리 때문에 인간관계가 깨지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죠. 아까 우리 첫 번째 말씀드린 그 대화에서도 뭐라 그랬어요? 다시 얘기하지 말죠? 뭐 이런 식인 거지. 알았어요. 오늘은 아까 그분도 야, 오늘은 뭔가 우리가 좀 이렇게 대화가 너무 언쟁이 좀 됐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다음에 만나서 대화하도록 하자. 이게 어른의 대화지. 어른의 문답법. 어른답게. 아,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얘기하죠. 아유, 그래도 어쨌든 오늘 들으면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다 대고 다시 생각은 무슨 생각 보지 맙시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 그분이 아까 나오면서 뭐라 그랬어요? 근데 다시는 보지 말자고 그랬잖아요. <laughs> 마무리가 너무 중요한 거야, 마무리가. 그래도 오늘 모르는 거 알려줘서 고맙다. 이렇게 뭔가 항상 대화를 끝날 때는 한숨 쉬고 여지를 남기라는 거죠. 어쩌면 왜 우리가 말이 칼보다 무섭다고 그러잖아요. 싸울 때 막 이렇게 막 싸우더라도 나갈 때는 조용히 좋은 사람으로. 그래야 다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laughs> 선을 넘지 말랍니다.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나와야지. 상대가 불편하게 느끼는 영역까지, 영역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지지 말 것. 대화를 끝날 때는 상대방에게 어, 고마움을 표할 것. 이게 기본인데도 이렇게 재밌어요. 이념과 신념을 가진 사람과 대화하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이라든지 이런 건 진짜 필요하죠. 언쟁을 심도 있게 하려면은요. 논쟁적 대화를 풀어가는 다섯 가지 기술 뭐 이런 거요. 상대의 마음을 읽는 일곱 가지 방법, 생각의 변화를 이끄는 아홉 가지 방법. 어, 이런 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말의 시대라고 합니다. 유튜브 하시는 분도 되게 많고요. 글 쓰시는 분도 많고요. 어쨌든 상대를 설득해 나가는 우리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인생의 기본기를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다지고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대화할 때 사람 이야기가 안 되는지, 마무리가 안 되는지, 아니면 처음에 라포 형성이 안 되는지, 협력 관계가 안 되는지, 제가 앞에 일곱 가지 말씀드린 것 중에서 뭐가 제일 그렇게 힘들고 안 되십니까? 그걸 좀 적어주세요. 그러면 열 분께, 열 분께 이 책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에 항상 여러분 이벤트 발표는 도대체 어디서 하는 거예요? 라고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디다가 발표하냐면 항상 저희는 김미경티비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서 발표하고요. 거기서 어 뭐 이벤트는 항상 그쪽에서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많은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니까 여러분 카카오 플러스 친구 친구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의 북드라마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북요약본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곳을 클릭하세요.